1995년 지방자치제 재개. 한국 유엔 안보리 비상임 이사국 피선. 1998년 김대중 정부 성립. 1995년 지방자치제 재개. 한국 유엔 안보리 비상임 이사국 피선. 2000년 남북정상회담, 6.15 남북공동선언, 아시아 유럽 정상회의 아셈 개최. 김대중 노벨 평화상 수상. 1998년 김대중 정부 성립. 1995년 지방자치제 재개. 한국 유엔 안보리 비상임 이사국 피선. 2002년 한일 월드컵 대회 개최. 2000년 남북정상회담, 6.15 남북공동선언, 아시아-유럽 정상회의 개최. 김대중 노벨 평화상 수상. 1998년 김대중 정부 성립. 1995년 지방자치제 재개. 한국 유엔 안보리 비상임 이사국 피선. 2003년 노무현 정부 출범. 2002년 한일 월드컵 대회 개최. 2000년 남북정상회담, 6.15 남북공동선언, 아시아-유럽 정상회의 개최. 김대중 노벨 평화상 수상. 1998년 김대중 정부 성립. 1995년 지방자치제 재개. 한국 유엔 안보리 비상임 이사국 피선. 2005년 에이펙 정상회의 개최. 2003년 노무현 정부 출범. 2002년 한일 월드컵 대회 개최. 2000년 남북정상회담, 6.15 남북공동선언, 아시아-유럽 정상회의 개최. 김대중 노벨 평화상 수상. 1998년 김대중 정부 성립. 2006년 수출 3천억 달러 돌파. 2005년 에이펙 정상회의 개최. 2003년 노무현 정부 출범. 2002년 한일 월드컵 대회 개최. 2000년 남북정상회담, 6.15 남북공동선언, 아시아-유럽 정상회의 개최. 김대중 노벨 평화상 수상.
2007년 제2차 남북정상회담. 2006년 수출 3천억 달러 돌파. 2005년 에이펙 정상회의 개최. 2003년 노무현 정부 출범. 2002년 한일 월드컵 대회 개최. 2008년 이명박 정부 출범. 2007년 제2차 남북정상회담. 2006년 수출 3천억 달러 돌파. 2005년 에이펙 정상회의 개최. 2003년 노무현 정부 출범. 2010년 G20 정상회의 개최. 2008년 이명박 정부 출범. 2007년 제2차 남북정상회담. 2006년 수출 3천억 달러 돌파. 2005년 에이펙 정상회의 개최. 2011년 북한 김정일 사망. 2010년 G20 정상회의 개최. 2008년 이명박 정부 출범. 2007년 제2차 남북정상회담. 2006년 수출 3천억 달러 돌파. 2012년 핵안보 정상회의 개최. 2011년 북한 김정일 사망. 2010년 G20 정상회의 개최. 2008년 이명박 정부 출범. 2007년 제2차 남북정상회담. 1995년 지방자치제 재개. 한국 유엔 안보리 비상임 이사국 피선. 2012년 핵안보 정상회의 개최. 2011년 북한 김정일 사망. 2010년 G20, G20 정상회의 개최. 2008년 이명박 정부 출범. 1998년 김대중 정부 성립. 1995년 지방자치제 재개. 한국 유엔 안보리 비상임 이사국 피선. 2012년 핵안보 정상회의 개최. 2011년 북한 김정일 사망. 2010년 G20 정상회의 개최. 2000년 남북정상회담, 6.15 남북공동선언, 아시아 유럽 정상회의 개최, 김대중 노벨평화상 수상. 1998년 김대중 정부 성립. 1995년 지방자치제 재개, 한국 유엔 안보리 비상임 이사국 피선. 2012년 핵안보 정상회의 개최. 2011년 북한 김정일 사망.
2002년 한일 월드컵 대회 개최, 2000년 남북 정상회담, 6.15 남북 공동선언, 아시아 유럽 정상회의 개최, 김대중 노벨 평화상 수상, 1998년 김대중 정부 성립, 1995년 지방자치제 재개, 한국유엔 안보리 비상임 이사국 피선, 2012년 핵안보 정상회의 개최. 자, 2012년에는 핵안보 정상회의 개최가 있었고, 1712년에는 백두산 정계비가 건립이 되었지. 2011년에는 북한 김정일이 사망했고, 1811년에는 홍경래의 난이 있었지. 2010년에는 G20 정상회의 개최가 있었고, 1510년에는 삼포왜란이 있었지. 2008년에는 이명박 정부 출범이 있었고, 108년에는 고조선이 멸망했지. 2007년에는 제2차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고, 1007년에는 윤관이 여진을 정벌했지. 2006년에는 수출이 3천억 달러를 돌파했고, 1906년에는 통감부가 설치되었지. 2005년에는 에이펙 정상회의가 개최되었고, 405년에는 백제가 일본의 한학을 전했지. 2003년에는 노무현 정부가 출범했고, 503년에는 신라 국호와 왕호를 정했지. 2002년에는 한일 월드컵 대회가 개최되었고, 502년에는 신라의 우경이 실시되었지. 2000년에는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고, 900년에는 견훤이 후백제를 건국했지. 1998년에는 김대중 정부가 성립되었고, 698년에는 발해가 건국되었지. 1995년에는 지방자치제가 재개되었고, 1895년에는 을미사변이 있었지.